자, 다시 한번.
When will you be giving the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안 들려서 틀릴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안 읽으면, 어? 입을 좀 열으라니까요. 어? 입을 좀 열으라니까요. 자, 언제 will you be giving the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컨퍼런스 때, 컨퍼런스장에서 언제 프레젠테이션을 할 거니? 언제 할 거니? 라고 물었던 거죠. 그죠? 언제 할 거냐 물었던 거예요. 아, 자, 다시 한번요. 요거 마음에 안 드네요, 여러분들. 어? 왜 이렇게 안 읽고 있죠? 어? 자, 다시 한번요. 우리나라 말에 뭐가 있어요? 자음동화라는 게 있죠. 뭐 두음 법칙 뭐 이런 거 있지. 우리나라 말에도 그 음운 법칙이 있잖아요. 제가 영어를 지금 이걸 뭐 법칙을 얘기하되 지금 그게 필요 없어요. 알겠죠? 자, 법칙보다 더 중요한 건 아무튼 native speaker도 자기들이 쉽게 읽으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예요. 왜? When will you? When will you? When will you? 어렵죠? 발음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쉽게 읽으려고 그래. 그게 뭐야? 이게 그냥 입을 안 벌리고 읽는 거야. When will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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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기들은 쉽죠? 왜? 입술만 이렇게 왔다 갔다. When will you? 입 안 벌리고 When will you? When will you? 쉽잖아. 그렇게 쉽게 읽는데 듣는 사람은 어려운 거지 이제. 그치? 그 쉽게 발음하면 오히려 얘네들은 쉽게 발음한다고 하지만 듣는 사람은 아, 정말 잘 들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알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읽느냐를 좀 신경 쓰시면서 when will you? 입만 그냥 when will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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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그런 느낌. When will you be giving the? When will you be giving the?
The presentation. When will you be giving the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오케이, 이렇게. 그죠? 읽어보란 말이에요. 좀 제발 좀. 어? 자, 컨퍼런스장에서 언제 프레젠테이션을 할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분명히 when이죠. When이에요. 그래서 일단 시간이 답이 될 가능성이 높죠. 분명히. 그런데
A.